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연출할 수 있는 글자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도구 메뉴에서 Horizontal Type Tool을 선택해줍니다. 원하는 문구를 작성해줍니다. 단축키 Control T를 이용해 크기와 위치를 조절해줍니다. 마우스 우클릭 후 Blending Options를 선택해줍니다. Drop Shadow를 선택해줍니다. Drop Shadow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Gradient Overlay를 선택해줍니다. Gradient Overlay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Bevel and Emboss를 선택해줍니다. Bevel and Emboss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마우스 우클릭 후 Create Layers를 선택해줍니다. Blending Options 적용값이 레이어로 분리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림자 레이어를 선택해줍니다. 단축키 Control T를 이용해 자유변형 모드를 활성화해줍니다. 영상에 체크된 아이콘을 클릭해줍니다. 그림자의 모양을 영상과 같이 변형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글자 연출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Create Layers를 적용해보는 재밌는 작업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